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강호 전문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YG 플러스를 볼 건데요. 최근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그대로 주가에 이렇게 반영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YG 플러스가 어떤 움직임을 가져갈 건지, 우리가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현재 YG플러스 관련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자, 큰 이슈가 되는 건 바로 한한령 해제의 기대감입니다. 자, 최근에 트와이스라든지 아이브 등 K-팝 걸그룹들이 최근에 잇따라 중국을 방문하며 한한령 완화 기대감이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양새는 중국이 한국 정부를 향해서 어떻게 보면 화해의 손짓을 지금 내밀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특히나 봉준호 감독의 신작 미키 17이 중국에서 상영이 시작이 됐습니다. 반응 역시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만큼 한한령 관련 어떻게 보면은 기업들이 좋은 흐름을 가져갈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는 바로 이렇게 주가에 나타나면서 정확히 우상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우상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렇게 눌림목 발생했을 때 분할 매수 관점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었죠. 이 구간, 즉 이 우상향 추세선의 근처에 왔을 때는 매수 타점이 온다라고 이렇게 그냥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보시는 것처럼 블랙핑크하고 위너 복귀가 임박했습니다. 특히 베이비몬스터가 엄청난 대박이 났죠. 대박 나고 이제 월드 투어를 하겠다라고 이제 조만간 발표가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YG 플러스는 엄청난 다시 한번의 급등으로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추가적으로 외적으로 본다면 4월 2일 날 상호 관세 부과가 임박했습니다. 상대적으로 관세 회피 업종이죠. 바로 YG플러스, 엔터 관련 종목들이 이 관세에서 회피되는 종목들입니다. 특히나 중국과 관련해서 미국이 아닌 중국, 우리나라 대 중국 관련해서 상대적으로 관세가 무풍지대입니다. 그만큼 중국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미국을 상대하기 위해서 우리나라한테 화해의 손을 지금 뻗치고 있다. 지금 미국만 상대하기도 힘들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한테 화해 손짓을 내밀면서 그 첫 번째가 한한령 해제, 이 카드를 들고 오지 않았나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 움직임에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우상향 추세선만 잘 지켜준다.
이 추세선만 잘 지켜주는 모습을 가져간다라고 한다면 이 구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주는 거고, 조금 더 눌림목 왔을 때가 좋은 기회가 오겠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한 번씩 큰 급등이 올 겁니다. 뭐 이런 식의 급등이 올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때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보이고요. 대신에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건 바로 이 우상향 추세선의 이탈입니다. 만에 하나 이탈되는 경우 한 번에 큰 매도세가 올 확률이 큽니다. 자, 실망 매물들이 쏟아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큰 폭의 낙폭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만약에 구간 이탈 나온다 그러면 그냥 빠르게 정리하시고 우선은 현금 확보해 놓으시면 이 바닥권 다시 한번 이런 찬스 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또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한다는 것, 즉 전략적으로 대응을 한다는 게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종목들 수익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YG 플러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화번호 찾고 문자 보내기 힘들으셨던 분들 저희가 편하게 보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더보기를 한번 클릭을 해보시고요. 이렇게 더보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 화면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밑에 쪽에 더보기 다시 한번 클릭, 그리고 위쪽에 파란색으로 이 부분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내기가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편하게 숫자 1이나 종목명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들과 추가 자료들 저희 공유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참여 또는 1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정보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라이브 종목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방 들어오셔서 무료 종목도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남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